2021년 2월 16일 화요일입니다. 오늘도 매일매일 주님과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기도하면서 오늘 하루를 힘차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드디어 룻기의 마지막 시간이 되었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룻기 4장 13절에서 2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룻기 4장 13절에서 22절. 이에 보아스가 룻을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그에게 들어갔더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심으로 그가 아들을 낳은지라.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네게 기업 물을 자가 없게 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아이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이는 네 생명의 회복자이며 네 노년의 봉양자라. 곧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네 며느리가 낳은 자로다 하니라. 나오미가 아기를 받아 품에 품고 그의 양육자가 되니 그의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지어주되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 그의 이름을 오벳이라 하였는데 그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아버지였더라. 베레스의 계보는 이러하니라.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았고 람은 암미나답을 낳았고 암미나답은 느손을 낳았고 느손은 살몬을 낳았고 살몬은 보아스를 낳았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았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았더라.
룻기의 마지막은 이렇게 끝나게 됩니다. 보아스와 룻이 결혼을 했고, 그리고 그 둘 사이에서 아들이 태어나게 됩니다. 아들이 태어남으로써 그동안 가졌던 모든 갈등들, 고민들, 어려움이 깨끗이 씻겨가게 되죠. 그들의 재산을 지킬 수가 있었고, 계속해서 룻과 또 시어머니 나오미가 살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겉으로 보면 이렇게 두 사람의 러브 스토리 그리고 해피엔딩으로 끝나지만 룻기의 내용은 거기에만 있지 않습니다. 룻기를 통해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교훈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이것입니다. 룻이 아들을 낳게 되는데 그 아들을 자기가 자신의 것이라고 주장하지 않고 그 룻은 그 시어머니 나오미에게 자신의 아들을 그대로 맡깁니다. 16절 나오미가 아기를 받아 품에 품고 그의 양육자가 되니 그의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주어주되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 그의 이름을 오벳이라 하여.
그러니까 자신의 아이인데 시어머니가 마음껏 이 아이를 키우도록, 마치 그 아이는 시어머니의 아이인 것처럼 그렇게 시어머니에게 모든 권리를 드립니다. 룻은 정말 지혜로운 며느리이고 끝까지 희생한 정말 귀한 며느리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또 한 가지 교훈은요, 이렇게 해서 태어난 아기 이름 오벳은 이새의 아버지입니다. 즉 다윗의 할아버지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룻기는 사사기와 사무엘 상하 사이에 위치해 있는데요. 사사기는 어려운 시대, 어지러운 시대, 사사시대의 이야기를 그렸다면 사무엘 상하로 가면 왕정시대로 넘어가게 되는데 그 왕정의 주인공이 다윗입니다. 그러니까 다윗 한 사람에게로 집중하게 되는데 그 사이에 다리가 되는 것이 룻기입니다. 처음에는 두 사람의 러브스토리로 여겼던 이 룻기가 다윗이라는 한 왕을 조명하기 위해서 보여주는 성경임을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러브스토리로 태어난 보아스와 룻 사이에 태어난 오벳은 다윗의 할아버지이고 룻은 다윗의 증조 할머니, 보아스는 증조 할아버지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 룻기라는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제일 마지막에 나오는 족보 이야기입니다. 족보. 여러분, 족보를 보면은 사람 이름이 나오고 누가 누구를 낳고 그래서 굉장히 우리는 별로 신경을 안 쓰지만 사실은 족보는 굉장히 재미있는 스토리입니다. 야곱의 아들 중에서 유다가 그 대를 이어가게 되는데요. 유다는 다말이라는 며느리에게서 아이를 낳게 됩니다. 베레스와 세라를 낳는데 베레스에서부터 계보가 나옵니다. 18절부터 베레스의 계보, 족보죠. 베레스의 계보는 이러하니라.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았고 람은 암미나답을 낳았고 암미나답은 나손을 낳았고 나손은 살몬을 낳았고 살몬은 보아스를 낳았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았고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여기서 살몬, 이 살몬이 마태복음 1장에 가면 또 누가 누구를 낳았고 족보가 나오지 않습니까? 마태복음 1장 5절을 보시면 살몬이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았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의문을 갖게 되는 게, 여러분, 유대인들은 이방인에 대해서 굉장히 경멸시 여기는데 보아스라는 유대인이 그렇게 큰 재산을 갖고 있는 부자인 보아스가 어떻게 보잘것없는 이방 여자, 모압 여자 룻과 사랑에 빠지고 룻을 아내로 데리고 올 수 있었는가 좀 의아해했는데 그 부분에 대한 우리의 의문이 사라지는 순간입니다. 보아스의 아버지는 살몬이었고요. 보아스의 어머니는 라합이었습니다. 라합.
여러분, 라합을 잘 아시죠? 우리가 여호수아 말씀을 보고 있는데요. 여호수아에서 여리고성에 있었던 이방 여인 라합, 기생 라합 아십니까? 그 라합이 살몬과 결혼했고 그래서 태어난 아이가 보아스였던 것입니다. 보아스는 태어나면서 줄곧 보았던 자신의 어머니가 이방 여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방 여인을 자신의 아내로 데려오는데 조금도 부족함이, 조금도 거리낌이 없었습니다. 왜? 자신의 어머니가 이방 여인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한치의 착오도 없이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다윗 왕이 태어나기까지, 그리고 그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까지 이처럼 놀랍게도 보아스나 룻이나 또 라합이나 이렇게 이방 여인도 사용하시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어갔던 것입니다. 오늘은 C국의 한경호 선교사님 그리고 브라질의 목만수 선교사님, 이 두 분을 위해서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요셉 공동체와 엘리야 공동체가 이렇게 섬기고 있습니다. 우리 C국의 한경호 선교사님, 브라질의 목만수 선교사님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놀랍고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룻기를 마치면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그 교훈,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했으면 좋겠습니다. 비록 나도, 비록 우리도 보잘것없는 존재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가운데 우리를 불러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의 백성으로 불러주신 그 은혜에 감격하며 오늘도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붙잡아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우리 그렇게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C국의 한경호 선교사님과 브라질의 목만수 선교사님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각 선교사님의 삶 속에 주님이 함께 계셔 주셔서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그 삶 속에서, 그 사역 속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사랑이 충만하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룻기의 말씀을 마치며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의 그 놀라운 손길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를 택하시고 우리를 구원의 자녀, 구원의 백성으로 이끌어 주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하며 기쁨으로 오늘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같은 정말 보잘것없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 우리를 통하여서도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은혜로 채워주심을 믿고 믿음으로 또 하나님의 그 은혜 붙들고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 맡겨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제 내일은 제2의 수요일입니다. 제2의 수요일부터 시작해서 40일 동안 사순절 기간이 됩니다. 늘 우리가 예수님을 생각하고 동행하며 살아가지만 특별히 올해 사순절 기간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어려운 그 순간 가운데서도 이 사순절을 보내면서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런 매일매일 주님과 시간으로 우리 함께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전히 여러분 기도 제목 함께 나누면 좋겠고요. 오늘도 주님과 함께 매일을 주님으로 더불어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